네, 안녕하세요. 전국에서 가장 좋은 중고차만 선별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정직한 업체 댕댕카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실 차량 같은 경우는 제네시스 G 팔십 차량 준비했습니다. G 팔십 차량 중에서도 어, 주행거리 십만 이내에 깨끗한 차량들만 준비했고요. 백삼십 대 정도 매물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최저가격 천칠백사십만 원부터 이천만 원 중반대까지 다양한 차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만나보실 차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이천십육 년 칠월식이고 십칠 년형입니다. 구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판매 가격은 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등급이고요. 차량 색깔은 관리하기 너무 쉬운 은색깔입니다. 사고 유무 봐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단순 교환 두 개가 있는데요. 본네트하고 라디에이터 서포트 판넬 이렇게 두 개만 단순 교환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엔진하고 미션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상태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 이 차량은 또 유월 십이일 날 입고가 된 차량입니다. 어, 들어온 지 보름 정도밖에 안 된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외관 보시면 은색깔이기 때문에 뭐 관리하기가 되게 쉬운 색깔이고, 그리고 은색이기 때문에 시세 대비 좀 저렴하기도 합니다. 근데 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제네시스 차 자체가 워낙 디자인이 잘 나온 우리나라 베스트셀링 비즈니스카이기 때문에 어, 색깔 상관없이 신차로 많이 팔렸어요. 검정색, 흰색, 은색깔, 뭐 쥐색깔, 심지어 파랑색도 판매가 많이 됐던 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은색 좋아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천칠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엔진룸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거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 실주행거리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실내 디자인도 깔끔한, 그렇게 깔끔한 상태고요. 어, 럭셔리 기본 등급이긴 하지만 열선 통풍 시트 기본적인 옵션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스마트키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요. 보시면 뒷좌석, 뒷좌석 열선 시트라든지 조수석 walk-in 스위치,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까지 웬만한 차 풀옵션에 들어가 있는 옵션들이 이 차량에는 기본 트림에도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런 차량이고 뒷좌석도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도 큰 손상 없이 깔끔하고 크루즈 컨트롤 장착 당연히 되어져 있고요. 이쪽 보시면 전동 트렁크 장착이 되어져 있고, 어, 트렁크 넓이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뭐 골프, 골프백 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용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어, 지금 앞좌석 또한 깨끗하고 전동 시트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겠죠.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깨끗이 잘 나오고 있고, 내비게이션은 정품이긴 하지만 솔직히 쓸모는 별로 없고 핸드폰 내비 이용하시는 게 좀 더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져 있습니다. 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차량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검정 색깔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구월에 출고됐고 팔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등급은 좀 좋아요. 삼 점 팔 지디아이 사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어, 근데 시세 아시는 분들은 좀 의아해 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싸지? 싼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전손 이력 있는 차량이거든요. 옵션은 상당히 좋고 풀옵션인데 프레스티지면 완풀이거든요. 천팔백구십만 원 상당히 저렴합니다. 이유를 한번 살펴볼게요. 근데 옵션이 상당히 around view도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고 전동 트렁크 없는 옵션이 다 없는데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봐드리면 보시면 앞쪽이 많이 날아간 차입니다. 이 차는 댕댕카에서 추천할까요? 안 할까요? 이 차는 저는 비추천합니다. 왜냐? 전손차라고 무조건 비추천은 아니에요. 근데 이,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나중에 팔 때 손해가 많습니다. 보시면 원동기 변속기 쪽 보면 누유도 없이 깨끗한 차량이거든요. 괜찮은 차량이긴 주행하는데 지장 없는 차량인데 나중에 판매하실 때 중고차면 가성비인데 재판매하실 때 손해를 좀 더 크게 볼 수도 있어요. 잘 안 팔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 전손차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판매하는 가격 천팔백구십만 원이지만 전 비추천합니다. 네, 지금 세 번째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바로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 팔월에 출고됐고 십칠 년형입니다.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고요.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있고 휠 라이트 복원, 배터리 교체, 반자율 주행까지 다 들어가 있네요. 이쪽에 정면 보시면 레이더 반사판 들어가 있잖아요. 반자율 주행이 되는 차량입니다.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 봐드리면 이 차량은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휀다 하나 교환, 그다음 나머지 리어 패널, 아, 리어 패널하고 문짝은 그냥 판금만 들어가져 있어요. 판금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 이 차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엔진하고 미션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그런 차량이고요. 어, 상당히 좋다고 보여져요. 유월 십칠일 날 입고가 되었고, 어, 들어온 지 이제 십 일밖에 안 된 깨끗한 차량이죠. 외관 보시면 지금 밝은 쥐 색깔이라고 부르고 비둘기 색깔이라고도 부르는데 제네시스 이런 색상 많이 돌아다닙니다. 제네시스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거의 빨간색을 제외하고는 모든 차가 다 판매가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관리하기 쉽고 나름 유니크한 지금 이 색상이고 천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등급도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상당히 높은 등급이고 실내도 깨끗하죠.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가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 smart cruise control 작동이 잘 되고 있고 팔만 구천 킬로미터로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뭐 전부 다 당연히 들어가져 있고 블루링크 내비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어, 옵션 상당히 많네요. 말하기가 힘들 정도 많은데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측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이고 around view 들어가져 있네요.
어, 이 차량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엔진룸도 보시다시피 깨끗하잖아요. 깨끗하고 어차피 중고차 보증보험 가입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주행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휠하고 타이어도 트레이드 깔끔합니다. 천팔백구십구만 원입니다. 네, 다음 차량입니다. 다음 차량 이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오월에 출고됐고 십팔 년형입니다. 판매 가격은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 등급은 높은 등급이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입니다. 완전 무사고, 경정비 완료, 그리고 실물 깡패라고 합니다. 미션 오일까지 다 교환한 차량이고 차량 색깔은 쥐색이네요. 관리하기 좋은 색깔이고 사고 유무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어, 엔진 미션 쪽 봐봐야겠죠. 엔진 미션 쪽 누유 없이 깨끗한 거 바로 확인 가능하시고요. 어, 보증보험료는 십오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차량 외관 보시면 외관 깔끔합니다. 지금 G 색깔이고, 저는 G 색깔이 나이가 들수록 G 색깔이나 은색깔이 요즘에 이뻐 보여요. 옛날에 이십 대 때 젊을 때 때는 무조건 흰색 검정색을 추구했었는데 차도 매입하는 것도 흰 것만 매입했어요. 근데 요즘은 은색깔 G색도 다 매입을 하고 있고, 그리고 물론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보시면 실내 보시면 깨끗해요. 뭐 지팔공에서 차 지저분한 차는 거의 없거든요. 뒷좌석은 더 깨끗하고 앞좌석도 주행거리 대비 많이 양호합니다. 그리고 가죽도 깨끗한 편이고요. 실주행거리 팔만 사천육백 킬로미터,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기본적인 거 다 들어가져 있겠죠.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이라서 옵션이 많이 좋아요. 어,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뒷좌석 커튼, walk-in 스위치, 어, 그리고 열선 시트 뒤에 당연히 장착이 되어져 있고, 전동 트렁크, 그리고 around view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통 럭셔리와 프리미엄 럭셔리 차이가 around view라고 생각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쪽 보시면 누유 없이 깨끗한 거 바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여러분들. 어, 휠하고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네요, 여러분들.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단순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겠습니다. 네, 벌써 마지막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 일월에 출고됐고 구만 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은 검정 색깔이고요. 판매 가격 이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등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옵션 많네요. 어, 제네시스 스마트 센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다 들어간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살펴봐드리면, 어, 단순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깨끗합니다. 원동기 변속기 쪽 보시면 어, 실린더 헤드 가스켓 쪽에 미세누유 하나 찍혀져 있는데 한 개 정도는 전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수리비가 비싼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누유에 찍혀, 어, 죄송합니다. 이거 누유까지 찍혀 있네요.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전 비추천하겠습니다. 한 개 정도는 괜찮으나 두 개 정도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전 비추천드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탈락입니다. 여러분들 오월달에 들어온 차량이긴 하지만 어, 수리를 해준다는 조건이면 정말 좋은 차량이겠지만 그게 아니면 탈락입니다. 왜냐면 가성비에서 어긋납니다, 여러분들.
네, 이상으로 지금 차량 어느 정도 살펴보셨는데요. 가격대 보시면 이렇게 이천만 원 전후로 차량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국 어디든지 탁송거리 가능하고 어, 할부도 제가 최저금리 맞춰드릴 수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댕댕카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어, 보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댕댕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